내가 찍은 사진 그냥 올린 건데? 잘못됐어?
아니, 아니. 아, 이거 라이브 하기 전에 이렇게 보는 거군요.
네.
아,
어제부터 유튜브로.
진짜.
어제 20분 들어왔어. 열심히 해야지.
물건 팔아요.
<laughs> 이거 내가 왜 이렇게 안 돼?
물건 팔아야지.
PPL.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단 마이크를 좀 이렇게 하면 마이크를 오늘 야구 보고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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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뭐 하는 거야? 지금 야구를, 이거 너무, 너무 과하다. 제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번 추첨해서 이걸 선물로 드릴게요.
진짜요? 진짜요? 정말?
네, 에이지 화장품 대표.
어?
에이지 화장품 대표가 쓴.
아, 오케이, 오케이.
찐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일단 삼성하고 저기 두산의 경기가 지금 되고 있죠. 안타깝게도 주말에는 봤어요. 그죠? 이거 어떻게 자, 오늘 지금 이어폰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 제 이야기 잘 들리세요? 아, 여기 있구나. 제 이야기가 잘 들리십니까? 잘 들리시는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이제 이어폰을 꽂았는데 맞아요. 지금 야구 경기가 1대 0입니다. 아까 백정현 선수가 한 방 맞았어요. 그죠? 그래도 지금 3회 말인가요? 3회, 아니다, 4회 초구나. 공격하고 있는데요. 또 제가 지켜보면서 오늘의 주요 뉴스 알려드리겠습니다. 목소리 안 나와요? 이거 끼면 안 되나 봐. 목소리 안 나오나요? 이제 됐나? 이거 왜 안 되지?
마이크가 없네.
이거 있는데. 이제 들리나요? 이거 꽂으면 안 되나 보다. 이제 목소리 들리나요? 들립니까? 이거는 마이크 있어요? 마이크 저것도 있는데.
그래도 오늘은 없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laughs> 오늘 주요 뉴스 알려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 뉴스 빠밤. 자, 경북경찰청 대임지구 투기 의혹 압수수색. 이게 오늘 첫 번째 뉴스입니다. 그러니까 집중 보도했던 그 경산시청 공무원들의 땅 투기 의혹과 관련해서 경찰이 이제 경산시청하고 LH 대경본부를 압수수색을 했다는 거. 예. 그것과 관련을 해가지고 보상 관련 서류하고 관련자 7명의 휴대전화도 압수를 했다고 합니다. 조사를 하겠죠. 이게 일단 개발 정보가 미리 새어나갔는지 이런 것들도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불법 투기 혐의가 드러나면 관련자들을 소환해서 본격적인 조사를 벌일 방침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로 죄를 물을 수 있을지, 얼마만큼의 될지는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까지 막 크게 줄 수 없겠죠? 그죠, 죄를? 오늘 축구하나요? 예. 맞아. 오늘 축구도 하고. 네, 오징어님 안녕하세요. 오오렐레님, 강지민님, 김동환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여기 관련된 소식이고요. 두 번째 뉴스. 짠. 대구 경북권 <laughs> 감염병 전문병원 선정 2라운드. 그러니까 아마 대구 경북에 끝났어? 4회 초? 아, 안타깝게 4회 초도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경북권의 감염병 전문병원을 유치를 한다. 이런 소식은 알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일단 지역 의료기관들이 본격적으로 경쟁에 나섰습니다. 일단 1번은 최종 본선에 올랐었던 영남권역 유치 당시에 올랐었던 1번 대구 가톨릭대 병원. 가톨릭대 병원은 100억 원이 넘는 자부담 의사를 밝혔을 만큼 사업 추진 의지가 강하다. 첫 번째. 그리고 이미 한 차례 검증을 마쳤다. 이런 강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칠곡 경북대병원. 칠곡 경북대병원은 일단 경북권역의 책임 의료기관이자 코로나19 거점 병원으로서 풍부한 인프라와 경험을 바탕으로 감염병 전문병원을 유치하겠다라는 입장. 그리고 또 한 군데가 어디냐면요. 성서계명대 동산병원입니다. 성서계명대 동산병원이면 저기 아니에요?
성서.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그 세동산병원 말하는 거죠.
네.
세동산병원 말하는데요. 여기는 일단 코로나19 전담병원과 지역의 첫 번째 백신 접종센터를 운영하면서 코로나19 최일선에서 역할을 좀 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유치돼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일단 영남대병원은 그 공모 계획을 놓고 아직까지는 내부 검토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렇게 좀 어디가 선정될지 모르겠지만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선정되면 어떻게 되냐면 국비 409억 원을 지원을 받아가지고 36개 병상 규모의 독립병동 시설을 구축하고 그리고 평소에는 결핵과 같은 호흡기 입원 치료를 맡고요. 감염병 관련 교육과 연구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유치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병원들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6월 말에 최종 선정할 계획입니다. 6월 말에. 여기 <laughs> 잠깐만요. 네, 이덕형님, 공주유나님, 네, 반갑습니다. 전화기는 제 거. 그거 별론가요? <laughs> 또 홈런 맞았어요?
예.
아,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또 홈런 맞았어 또. 아, 속상하네 진짜. 아, 저 세레머니를 또 왜 저렇게 해. 진짜 우리는 한 점도 못 내고 있는데. 두산이 또 한 점을 내가지고 홈런으로 지금 2점입니다. 2대 뻥. 우울하네요. 자, 5대 코로나19 여러분 0시 기준 대구는 17명, 경북은 25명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대구 수정교회, 대구 수정교회에서 그 집회에 자매교회 교인 등 51명이 참석을 했기 때문에 이게 방역수칙을 위반했다. 그래서 과태료 150만 원을 부과했다고 합니다. 종교 활동을 하시는 것들은 좋은데 제발 이렇게 좀 어겨가면서 하는 거 좀 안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전해드리고요. 그 다음 강변, 여과수, 운문댐, 물도 지킨다. 그러니까 저희 팔뉴스를 좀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구 취수원의 새로운 대안이죠. 이 자연을 이용해서 강면 여과를 해가지고 이 여과수를 만들어가지고 좀 우리가 써보자, 물을. 지금대로 막 자꾸 구미하고 물 때문에 싸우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검토를 해보자라는 연속 보도를 저희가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대구시의 구상대로 취수원 자체를 구미나 안동으로 옮겼을 경우에는 또 울산 지역에 운문댐 물을 하루 7만 톤을 줘야 된대요. 그래서 그러면 또 물을 항상 또 줘야 되니까 운문댐 물을 줄 여유가 있는지도 명확하지가 않고 또 지킬 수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울산은 반구대 암각화 들어보셨죠? 저 울산에 있을 때 반구대 암각화 많이 뉴스 보도했었는데, 반구대 암각화가 물에 안 잠기게 하려면 사연댐 수위를 하락해야 되는데, 이러기 위해서 이런 명분 때문에 운문댐 물을 꼭 확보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운문댐에 물을 줄 여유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강변 여과를 활용하게 되면은 이게 다른 문제들도 다 해결할 수 있다. 비용도 적게 들고, 이런 연속 보도 보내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대구가 스마트 도시계획, <laughs> 저도 읽기가 힘드네요. <laughs> 국토부 최종 승인 확정. 그러니까 그 스마트 도시 계획을 국토부로부터 승인을 받았다는 건데요. 여기 보면은 2025년까지 5,800여억 원을 들여가지고 첨단교통, 자율주행 실증, 데이터허브 개발 이렇게 6개 분야의 26개 스마트 도시 서비스를 구축하겠다라고 하는데, 네. <laughs> 칠갑산 한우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하는데 글쎄요, 이게 잘 돼야 될 텐데, 그죠? 뭐 자율주행 이런 거 물론 우리가 미래에는 그렇게 가겠지만 일단 대구가 좀 거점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고용 유발 효과는 엄청나겠다, 이런 이야기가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 제발 이렇게 좀 잘 끝까지 잘 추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경북도 원전 지연 백지화의 손해배상 소송. 그러니까 왜 경북도에 그 울진에 있는 신한울 원전 1, 2호기가 2018년에 그 18년 19월에 사실상 공사는 끝났어요. 공사는 끝났는데 이게 지금 못 허가를 안 내주니까 운영을 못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3년 가까이나 이 허가가 미뤄지면서 공사비 상승, 전기 미판매에 따른 손실, 지방세수 감소, 이렇게 6조 원 이상의 경제적인 피해를 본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일단 손해배상을 정부에 청구를 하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영덕 천지원전 같은 경우도 지금 허가를 했다가 그 지역에 원전 허가를 취소했죠. 그래서 여기도 손해가 막심하다. 그래서 경상북도에서 이제 손해배상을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하는 거죠. 거기에 대한 내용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지금 아까 홈런 맞은 그 회가 아직 안 끝난 건가? 정말 삼성의 공격은 너무 빨리 끝나고 두산 <laughs> 공격은 길게 하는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자, 그리고 어제 여러분 무슨 날이었죠? 바로 식목일, 네, 식목일이었습니다. 여기 나무를 좀 이렇게 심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안동에 왜 굉장히 산불이 많이 났었잖아요. 아, 어제 한시 <gasps> 정답. 오징어님 정답. <laughs> 맞아요. 그래서 어제 오늘 지었나? 근데 식목일을, 아, 오늘인가 보다. 식목일을 맞아가지고 그 안동에 나무 심기 행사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도 같이 가서 심고요. 그리고 나무에다가 나무를 심은 사람의 이름표도 붙였다고 하거든요. 조금 더 한 번이라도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서 이제 안동에 산불이 굉장히 크게 났었으니까 좀 이렇게 조심하자라는 취지도 같이 섞여 있겠죠. 그래서 산에 등산하실 때 요즘 등산 많이 하실 거예요. 그죠? 진짜 이 불이 날 수 있는 물건들 정말 안 가지고 가셔야 돼요. 담배 같은 거 있죠. 어? 절대, 절대 가지고 가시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지난해 왜 홈플러스 1호점 대구점이 폐점을 했는데요. 오는 6월에는 대구 스타디움점이 또 영업 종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사 갈등이 좀 깊어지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남대 여교수 성폭행 고소 경찰 수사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영남대학교의 한 여교수가 지난 2월에 동료 교수가 자신을 성폭행을 했다라고 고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교수의 주장에 따르면 자신의 집에서 동료 교수 A씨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며 고소장을 접수했고요. 일단 경찰은 여교수와 A씨를 불러 조사했지만 이 A씨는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또 입증이 쉽지 않을 수 있겠는데, 그죠? 일단 여기에 대해서 아무튼 이게 진짜 성폭행에 그게 있었다면 이 여교수의 억울함이 생기지 않도록 강력하게 그걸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일 날씨를 좀 알려드리면요. 내일은 싱그러운 봄 날씨 이어지겠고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 그리고 한낮에는 덥고요. 아침과 낮의 기온차 20도 가까이 벌어지니까 옷 잘 챙겨 입으시고요. 혹시 만루예요? 1, 2루야? 아, 지금 아웃카운트 하나를 못 잡고 계속, 응? 삼성이 주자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안동 20도, 청도 21도까지 오르며 포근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부 지역은 조금 낮아요. 울진 15도, 포항 17도 이 정도? 그래서 다음 주 초반에 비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요. 세차하실 분들은 지금 빨리빨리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이 정도? 오늘은 이 정도로 전해드렸습니다. 일단 오늘 삼성과 두산의 경기 2대 뻥으로 지고 있다는 거 전해드리겠고요. 좀 이게 지고 있으니까 힘이 나지 않네요. <laughs> 끝까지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요. 일단 8시 20분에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8뉴스 그대로 오늘 지금 이렇게 했던 내용들 나갈 거고요. 꼭 8뉴스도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뿅. 또 이상하게.